이 영상은 골프 칠 때 도움을 아주 아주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영상입니다. 일단 formroller로 등을 열심히 비벼주면 됩니다. 등을 댄 다음에 그냥 열심히 비벼주세요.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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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너무 빠르게 하시면은 아프니까 천천히 밀어주세요. 양팔을 가슴을 꼭 안아주시면은 등 근육이 늘어나면서 조금 더 넓게 밀어줄 수 있습니다. 근데 미시다가 너무 아래로 내려가시면 허리가 아플 수 있으니까 허리는 조금 있다가 다루고 한번 만세도 한번 해보세요. 만세 한번 해보시면 뭔가 어딘가 걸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거기도 한번 쓱쓱 한번 다시 비벼주세요. 자, 다음은 허리인데요. 허리는 그냥 폼롤러만 대시면은 아파요. 자, 팔꿈치로 대신 다음에 살짝 밀어서 쓱쓱 밀어주세요. 그러면은 허리에 부담도 없이 잘 밀립니다. 여기서도 어딘가 아프시면 살짝 멈추셨다가 조금 자극을 더 주신 다음에 또 쓱쓱 밀어주세요. 한번 몸통도 돌려보세요. 조금 부드러워진 느낌을 느낄 수 있습니다. 폼롤러가 없으시다면 하나 방법이 있는데 아이들처럼 그냥 대굴대굴 굴러다니시면 됩니다. 앞뒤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롤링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하시면 등 마사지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그냥 비벼주세요. 비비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유연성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조금 더 늘릴 수 있는 방법인데요. 골프는 팔도 사용하시잖아요. 자, 옆구리 비벼주시면 됩니다. 자, 앞뒤로 왔다 갔다 하셔도 되고 위아래 위아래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쭉쭉 해주세요. 겨드랑이 부분은 조금 아플 수 있으니까 여긴 특히 더 천천히 해주세요. 쭉쭉 밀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쭉쭉 밀어주세요.
겨드랑이 부분은 조금 사람이 약한 부분이기 때문에 자극이 크게 올 수 있어요. 자칫 팔이 저릴 수도 있고 등이 저릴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천천히 해주시면 좋습니다. 부분 부분 구석구석 쓱쓱 밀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몸통을 돌려보시면은 어우, 저도 굉장히 많이 돌아가네요. 하루에 5분씩만 투자하셔서 노력하시면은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